자, 다음 이것이 자연수일 때 1차 방정식의 해를 갖다 구하시오라 했으니까는 일단은 이것을 갖다 집어넣으면 되겠네요. X가 만약에 스티븐 큰 수에다가 뭘 집어넣는다? 먼저 집어넣는다. Y가 1이었으면 x는 얼마가 되면 돼? 여긴 3이니까 얼마가 되겠어? 여기는 안 나오네, 그죠? 그럼 y가 2일 때는 <clears throat> y가 얼마? 2가 된다라고 했으면 여기 6 나오죠? 6에다가 뭘 더해야지만 이게 되겠어? 얘도 안 되네. 다시 할게요. 그 다음에 3을 갖다 집어넣었더니만 3을 집어넣었어. 9에다가 얼마 하면 되겠어? 1이겠네. 맞나요? 아까 다시 한번 y에다가 1을 집어넣었어. 그럼 3에다가 2 곱하기 x를 했더니만 11 된대요. 넘어갔더니 뭐 2x의 값은 얼마가 되겠어? 8 되겠네. x는 4 집으면 되겠네요. 그래서 아까도 다시 y가 1일 땐 x는 얼마? 4가 되겠네. 그래서 이런 순서쌍이 가능하다. 그래서 x가 1, y가 3일 때, x가 4, y가 1일 때 되기 때문에 순서쌍은 2개. 자연.